아, 아니, 어, 아니, 됐어, 그만. 많이 먹었어.
나도 이래도 먹었어.
성당 일을 겁내 많이 나서 나무 심고 전도서 사람들 많이 와갖고.
아, 성당 엊그제 가서는 나무 일곱 그루 심고 왔어.
꼭 해놨대. 아들 작품인 줄 알았어.
내, 내일 와서 사진 찍었어.
보리수 두 개 주렁주렁 열린 놈 그거 심고, 수국 틀린 놈은 다섯 개 심고.
잘했어.
주렁주렁.
지금 보리수
성당 가진 게
예.
달렸어?
주렁주렁 늘어붙어.
아, 지금 빨갛게 달렸다니까?
여기 가서 따먹으러 가.
응. 요, 큰 길가에는 자네가 직접 자네 다 따게.
보르스는 그에 그에 넓다.
열한, 열두 개 심어놨어.
보르스는 보르스는 그에 넓더라고.
네? 바로, 바로 늘어나?
예.
니네 거 해도 신겼어?
어, 이 앞에도 열두 개 심어놨어. 지금 뭐 싹이 다 올랐어.
꼭 해놨대.
무엇이고?
콜라, 콜라. 펩시 콜라.
우리 하나 해주지. 우리는 그건 안, 안 살아.
응?
열려서 깨달아서.
그러니까 벌써 심으면 거기다 오줌 싸면 안 돼.
알고.
이가 지지면서 오줌 싸면 안 죽으면 돼.
네가 어디 있었나?
나는 이 아재가 꼭 거짓말하고 요만한 거 줬었어. 그런데 그에 딱 넓더라고.
바로 늘어버려요.
예.
우리 것도 그래서 죽어버려.
그래갖고
나 이렇게 큰 것,
어.
지금 이렇게 커갖고
이렇게 큰 것 줬는데 죽어버리더라.
그래갖고
저기 나,
절대 오줌 싸면 안 돼, 버릇을.
나도 어느 사람 죽어버려.
나 죽을 것을 죽어 그냥 카지나.
콜라 먹으면 아재 뜻인가?
응.
작년 가을에, 작년 가을에 꽂아놨더니 막 뿌리가 이렇게 달렸더라.
여기 안 먹고 붙여놨던 놈.
그, 저, 그 수도가 같이 그 하수고 옆에 그런 심하고 그 옆에 막 지금 쭉쭉 올라와. 우리 마당에도 지금 두 개 이제 또 있는데 그건 또 움, 움이 나더라고 지금. 근데 뿌리에서 많이 먹었네.
그죠?
많이 먹었어. 내가 밭두개는 처음 내가 보니까는 저 싹이 올랐다.
이거
뭐 없어 나안 갖고.
그런데 이거
고양이도 그때 처 아니 고양이도 처음에는 죽게 잘 먹대.
아?
인자는 빼딱만 있으게 안 먹대.
머릿수도 보면은 그 참 모르겠다가 꽃펴도 이쁘고 달려도 이쁘고 맛있어.
향도 좋고.
유토마을 회관에서 이장님, 노인회장님이 통닭을 시켜 맛있게들 먹고 있습니다.
많, 많다요.